3월입니다. 아직 날씨는 쌀쌀하지만 봄 기운과 함께 뭐든 새롭게 출발해 볼 수 있을 것 같은 설렘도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새해를 맞이하여 결심했던 것들을 잘 지켜내지 못해서 후회 가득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는 친구. 하루에도 12번씩 이불킥을 하고 싶을 정도로 부끄러운 실수를 곱씹고 있는 친구 등등에게 과거에 연연하지 마 라고 영어로 얘기해 본다면 Don't dwell on the past. 우리가 가장 많이 알고 있는 동사 dwell의 뜻은 살다, 거주하다 이런 의미죠. 그런데 여기서 조금 더 확장을 해볼게요. 꼭 사람이 어떤 장소에 살거나 거주하는 것 말고도 어떤 감정이나 생각 같은 것들이 계속해서 머물고 있다면 그 감정이나 생각을 못 벗어나고 있는 상태가 되겠죠. 따라서 동사 dwell에는 어떤 상태에 머무르다, 어떤 감정이 계속 남아있다 이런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지금 보시는 문장에서처럼 dwell on something 하면 마음이나 눈이나 기억 같은 것들이 그 something에 딱 붙어서 계속 떠나지 않다. 우리말로는 곱씹다, 연연하다 이러한 의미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Don't dwell on the past. 과거에 연연하지 마. 과거에 집착하지 마. 상황을 떠올려 보시면서 친구에게 3번 영어로 말해줍니다. Don't dwell on the past. Don't dwell on the past. Don't dwell on the past. 비슷한 의미로 뒤돌아보지 마. Don't look back. Look back. 말 그대로 뒤돌아보는 거죠. 우리말로는 회상하다, 회고하다 정도가 되겠네요. 또한 되돌아가다 라는 표현으로 turn, turn back을 사용해서 don't turn back, don't turn back 라고 말해볼 수도 있습니다. 뒤돌아보지 마. 세 번 말해볼까요? Don't look back. Don't look back. Don't look back. 대신 다음 할 일에 집중해. Instead, focus on what to do next. Instead, 대신에 focus on, 집중해. What to do next, 다음에 무엇을 해야 할지. 대신 다음 할 일에 집중해. 전체 문장 3번 연습해 봅니다. Instead, focus on what to do next. Instead, focus on what to do next. Instead, focus on what to do next. 우리 과거는 뒤로 하고 앞으로 나아가자.
Let's put the past behind us and move on. 우선 put something behind 하면 뭔가를 뒤쪽에 두는 거잖아요. 따라서 put the past behind 하면 과거를 뒤로 제쳐두다, 과거를 잊다, 과거를 묻어두다 이런 말을 전하고 싶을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사 put 대신에 남겨두고 떠나는 이미지의 동사 leave, L-E-A-V-E, leave를 사용해서 leave the past behind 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자 라는 말도 다양하게 표현해 볼 수도 있겠지만 오늘은 move on 이라는 표현을 사용해 볼 텐데요. Move on, 다음으로 넘어가는 이미지, 다음 목적지로 나아가다, 새로운 일로 옮겨가다 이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전체 문장 친구에게 다정하게 조언하듯이 말해보는 거예요. Let's put the past behind us and move on. Let's put the past behind us and move on. Let's put the past behind us and move on. 시간은 걸리겠지만 넌 극복할 수 있을 거야. 이런 말도 힘내라고 위로나 격려할 때 많이 하는 말들 중에 하나죠. It will take time, but you will get over it. It will take time. 시간이 걸릴 거야. But, 그치만 you will get over it. 넌 그걸 극복할 수 있을 거야. Get over, 극복하다 라는 표현이죠. 이번에도 토닥토닥 해주는 상황 상상하시면서 전체 문장 소리내어 말해봅니다. It will take time, but you will get over it. It will take time, but you will get over it. It will take time, but you will get over it. 그런데 친구가 갑자기 말하길 잊으려 잊으려 노력하고 있는데 오히려 너가 위로한답시고 자꾸 그렇게 말하니까 더 생각나잖아. 다시 상기시켜줄 필요 없다고. You don't have to ring the bell. Ring a bell 혹은 ring the bell. 벨을 울린다는 거죠. 따라서 전화나 초인종을 울린다고 할 때도 많이 쓰이지만 이걸 딱 머릿속에 울려주는 겁니다. 다시 말해 좀 비격식적인 표현으로 생각나게 하다, 떠오르게 하다, 기억나게 하다, remind, remember 이런 의미도 있다는 것을 오늘 함께 정리해 봅시다. 다시 상기시켜줄 필요 없어. You don't have to ring the bell. You don't have to ring the bell. You don't have to ring the bell.
연연하지 말아야 할 일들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절대 잊어서는 안 되는 과거도 있죠. 오늘 3.1절인 만큼 관련 문장들 영어 말하기 연습 해보겠습니다. 3월 1일은 1919년 한국이 일본 식민 통치에 대항해서 대규모 독립운동을 일으켰던 것을 기념하는 날이다. March 1st is commemorated in Korea for the major revolt against Japanese colonization in 1919. 우선 동사 commemorate, commemorate 하면 중요 인물이나 사건을 기념하다, 기리다, 기념해서 후세에 전해주다 이런 의미가 있는데요. March 1st is commemorated. 3월 1일은 기념됩니다. 기념하는 날입니다. In Korea, 한국에서. 그 다음에 나오는 revolt 라는 단어는 저항이라는 뜻이 있고요. 그런데 the major revolt 하니까 대규모 저항, for the major revolt, 대규모 독립운동을 기념한다고 이해하면 되겠죠? Against Japanese colonization, 일본의 식민지화, 일본 식민 통치에 대항해서. In 1919, 1919년에. 그래서 차근차근 의미를 생각하시면서 세 번 소리내어 말해볼게요. March 1st is commemorated in Korea for the major revolt against Japanese colonization in 1919. March 1st is commemorated in Korea for the major revolt against Japanese colonization in 1919. March 1st is commemorated in Korea for the major revolt against Japanese colonization in 1919. 3.1절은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 싸우다 돌아가신 애국지사를 추모하는 날이다. 3.1절 is the day to commemorate patriots who died while fighting for the independence of Korea. 3.1절 is the day. 3.1절은 날입니다. 어떤 날이냐 하면 to commemorate patriots. Commemorate. 조금 전에 기념하다, 기리다 혹은 추도하다 라는 거 살펴봤고요. 다음에 나와 있는 단어 patriot 하면 애국자, 우국지사라는 단어인데요. 세 번 같이 발음해 보실까요? Patriot, patriot, patriot. 그런데 여러분이 계시니까 끝에 s가 붙어 있네요. To commemorate patriots, 애국지사들을 추모하는 그런 날. 그런데 그 애국지사를 또 구체적으로 설명하기 위해 뒤에 who died, 돌아가셨던 하고 나와 있고 While fighting, 싸우면서, for the independence of Korea, 한국의 독립을 위해 이러한 문장이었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의미를 생각하시면서 소리내어 읽어볼게요. 3.1절 is the day to commemorate patriots who died while fighting for the independence of Korea. 3.1절 is the day to commemorate patriots who died while fighting for the independence of Korea. 3.1절 is the day to commemorate patriots who died while fighting for the independence of Korea. 3.1 운동으로 유명하신 분은 유관순 열사이다. One of the famous independence activists is 유관순. Activist 하면 운동가나 활동가를 의미하기 때문에 독립운동가들은 영어로 independence activists가 되겠죠? One of the famous independence activists, 그 유명한 독립운동가들 중 한 사람이 is 유관순, 유관순 열사이다. 전체 문장 3번 말해봅니다. One of the famous independence activists is 유관순. One of the famous independence activists is 유관순. One of the famous independence activists is 유관순. 요즘엔 예전보단 좀 덜 그렇긴 하지만 매년 3월 1일 한국인들은 집 앞에 태극기를 건다. Every March 1st, Korean people put 태극기 in front of their houses. 국기, the national flag를 건다고 할 때 hang이라는 동사를 쓸 수도 있고 또 우리말로 게양하다라고 하듯이 높이 끌어올리는 이미지, 도르래 같은 장비를 이용해서 들어올리다는 뜻을 전달하는 동사 hoist, H-O-I-S-T, hoist를 쓸 수도 있겠으나 대체로 가정집에 다는 태극기의 경우는 어떤 이런 통 같은 것에 딱 두는, 꽂아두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put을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그럼 전체 문장 말하기 연습해 볼까요? Every March 1st, Korean people put 태극기 in front of their houses. Every March 1st, Korean people put 태극기 in front of their houses. Every March 1st, Korean people put 태극기 in front of their houses. 수고하셨습니다.